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생각지 않게 방송을 두 번, 세 번을 제가 곁들여서 했네요. 시더스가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궁금하죠. 결국 지금 이제 다 약속, 언약대로도 움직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세상은 바뀌는 거예요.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이렇게 말하죠. 그걸 뭐라 그러냐? 언약의 역사를 이어가는 사람들, 언약의 대, 언약의 유산, 또 언약을 지키는 파수꾼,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오늘도 정말 언약의 역사를 이어가는 사람들, 언약의 역사를 이어가는 사람들을 놓고 뭐라 그러냐? 파수꾼 이렇게 얘기했어요. 파수꾼 이렇게 하려면 첫째 생각해 보세요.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아야 돼요. 언약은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초기에 참 방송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들어보면서 다양한 걸 제가 이렇게 보고 있죠. 신탁할 때에 어떠한 중심으로 신탁이 진행됐다라는 것. 신탁계약서가 작성됐다 초기에 이런 이야기들. 그래서 시더스 사태를 통해서 저는 뭘 봤냐? 천명을 봤다. 시더스 사태는 그냥 시더스 사태로 끝나는 게 아니다. 시더스의 문제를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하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의 약속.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의 조상으로 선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이 그대로 언약으로 잡히고 그 언약이 성취돼가고 그래서 마무리가 어떻게 됐다는 걸 그대로 보여주죠. 그런 의미에서 시더스 사태가 터지면서 시더스 사태 속에 크리스찬들이 70%를 낙했고 거기에 중직자들이 4만 명, 4분의 1이 됐다. 이런 걸 들어보고 파악해보면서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 이렇게 반드시 시더스는 살아난다. 이런 이야기를 썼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제가 달려오면서 하는 말이 살리는 파수꾼 이성희, 지키는 파수꾼 정길영, 그리고 영혼의 파수꾼 최종열, 이런 단어를 쓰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기도의 파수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참 이런 얘기를 써왔던 거예요. 똑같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어떻게 불렀나 봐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자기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여호와께서 최종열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본토 친척 아비집, 본토는 고향이요, 친척은 가족들을 나타내고 있어요. 아비집은 이렇게 부모요. 형제들 테두리, 부모를 벗어나고 왜 이렇게 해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알고 보면 12장 1절 보면 세상 배경이 하늘 배경으로 딱 전환하는 메시지요. 본향이 어디야? 천국. 참, 네 친척이 뭐야? 천국 백성들. 그리고 네 진짜 아버지가 뭐야? 육신의 아버지만 계시는 게 아니야. 영혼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심을 알게 만드는 그 세상 배경을 하늘의 배경으로 다 바꿔주는 중요한 의미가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게 바로 가나안 땅. 바로 거기가 메시아가 오실 땅. 약속의 땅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내가 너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종려리에게로 큰 민족을 이루겠고 내게 복을 주어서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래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 솔직한 심정으로 저는 목회자가 되면서도 여러 가지로 저 자신을 알아요. 사람들 만나보니까 참 다 영혼도 병들고 정신도 병들고 육신도 병들고 삶도 병드는 게 보이니까 병든 그 사람 하나하나 감당하기도 힘드는데, 그리고 나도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 사회적으로 그걸 수용할 만큼 능력이 없는데 이런 사람들 많이 있으면 야 골병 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러니 제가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 강건하게 서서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을 딱 바뀌기 전에 이게 되겠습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을 것이다. 참, 언약적 축복, 근원적인 축복, 대표적인 축복, 그런가 하면은 불가항력적인 축복. 하여튼 이 모든 약속 다 하고 있는 거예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시냐. 실제 회생의 언약을 잡은 사람, 파산의 언약을 잡은 사람 어떤 차이가 있을까? 회생의 언약을 잡은 사람에게는 하늘에서 다 복을 주게 됐어요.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서 다 도와주게 됐어요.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해요. 안 되는 것 같은데 회생의 첫 번째 언약부터 잡아야 되는 거예요. 회생을 하나님이 회생시켜준다고 했다. 시더스는 살아난다. 시더스는 부활한다. 이런 게 언약부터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획, 이거부터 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 계획을 갖고 부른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 되도록, 복의 근원이 되도록. 그래서 기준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부터 잡아야 되고, 이게 구체적으로다가 이거를 갖다가 말씀을 잡을 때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 걸 다 알게 만드는 거예요. 4절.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의 나이가 75세였더라. 75세에 부름을 받아 아브라함이. 그리고 아브라함이 몇 년 사역을 하느냐? 102년 동안 사역을 해갖고 아브라함 175세에 죽어서 약속의 땅 마므레 상수리 나무 밑에 거기에 장사돼요. 그래 아브라함의 인생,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은 스템 코리아 이걸 통해 갖고 농수축산물이라고 하는 언약, 마지막 때에 이게 뭐냐, 먹거리가 부족해가지고 먹거리 싸움이 일어나는 거. 사실 밀 생산지 최고 많이 난 데가 우크라이나 아니에요. 농산물을 가장 많이 유럽 시장에 만들어내는 데가 우크라이나 아니었던가요? 어떻게 보면 양식전쟁이라든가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이래 먹거리 놓고 싸움을 하게 되는 이런 게 벌어져요. 농수산물 이런 걸 놓고, 그래서 앞으로다가 농사 짓기는 힘들지 전부 기계가 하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계화된 거. 옛날에는 밭 깔고 씨 뿌리고 나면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자랄날 때마다 김매줘. 열매 맺을 때 이렇게 자연농법적으로다가 그냥 1년에 1모작, 2모작 하면 끝나. 근데 지금은 스마트팜 단지를 할 경우에는 아니요. 매달 사계절 계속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은 것을 하게 돼 보니까 이제 대량 생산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꼭 공장에서 자동화 시스템 갖춰놓은 것처럼 이런 시대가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 스마트팜 시대라는 걸 열어가면서 나를 따라오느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런 것처럼 그러죠. 오늘도 똑같은 거예요. 회생의 언약을 붙들고 이런 거 회생의 한 시간표대로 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이 예비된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아신다는 걸 참 알게 만들어. 이게 하나님이 아는 걸 알게 만드는 게 유월절 출애굽을 하고 나서 홍해 앞에서 모세가 하는 말, 너희는 오늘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이래요. 어떻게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그리고 어떻게 아주 철저하게 준비되어 있는 애굽의 군대들을 다 홍해 바다에다가 장사 지르게 하는 것을 네 눈으로 똑똑히 보라 이 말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사람의 준비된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요. 시스템 코리아 사건 벌어지고 12.12 사건 벌어지고 저는 100% 믿었기 때문에 그때도 시스템 코리아 할 때 음식을 잘못 먹어가지고 각종 암, 당뇨, 고혈압, 변비, 아토피, 비만, 그뿐만이 아니에요. 중풍병, 간질병, 정신병, 모든 육체를 병들게 하는 근본에는 식생활이 잘못된 식생활에서부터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육체의 생명의 피 속에 있고 피가 죄를 사한다 그랬지만 피가 굳으면 다 굳어버려요. 피가 안 통하니까 고혈압이 생기는 거예요.
피에 기름이 끼는 게 고지혈증이요. 피적인 혈관에 기름이 끼는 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피관리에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포 배양하는데 실패하기 때문에 세포를 지나치게 지방세포를 늘려놓으면 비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하게 세포도 배양하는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라고. 그래서 정말 피를 살리고 세포를 배양하는 식생활을 찾아내면은 지금 현대판에 일어나는 병원을 끊고 약을 끊을 수 있는 시대가 와요. 그래서 진짜 의사 신우섭 의사는 의사의 반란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래요. 건강하게 살려면 약과 병원을 끊어라 그래요. 약을 많이 먹는 게 약물 중독으로 끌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병원에 자주 가는 것들이 실습 재료로 하다가 수술하게 만들고 수술을 두 번, 세 번 하면서 우울증 걸려서 정신 문제까지 오고 그러다가 정신과 약까지 먹으면서 그러면서 병 주고 약 주고를 가장 많이 하는 데가 병원이에요. 왜? 그리고 그 사람들은 돈벌이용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면 병원에서 비난받을 소리고 의사들한테 지탄받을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의사의 반란 책 읽어보세요. 그 표지를 보세요. 건강하게 살려면 약과 병원을 끊어라 이러지. 그러면서 질병을 유쾌하게 다스리고 정복하는 거야. 질병과 유쾌한 한판승 그래갖고 어떻게 질병을 다스리는가를 말해주고 있는 의사. 꼭 히포크라테스 같은 의사였어요. 이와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딱 하는 거는 돈을 벌기 위해서 제가 이런 당뇨 예방 발아현미, 바나듐 발아현미, 암 예방 게르마늄 발아현미, 일반적으로 다 참 맑은 피상 세포를 관리하는데 가장 좋은 유기농 발아현미, 먹거리 이 세 가지만 바르게 먹어버려도 암, 당뇨, 고혈압, 변비, 아토피. 저는 당뇨병 다스리고 정복하는 것을 목적으로 바나듐 발아현미라고 하는 것을 지금 OEM으로 주문해서 생산해서 지금부터 임상실험서부터 하나하나 질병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치유 선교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암을 예방하고 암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치유 선교를 제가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암, 당뇨, 고혈압, 변비, 아토피, 비만, 그리고 뇌전증, 간질병이지, 그 다음에 중풍병, 그리고 치매, 정신병에 이르고 사상병에 이르기까지 식생활이라는데 병원도 사상의학 같은 이런 거, 사상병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범의 사상의학이에요.
생명의 원리, 창조의 원리는 그 사상이 필요한 게 아니야. 창조의 원리, 생명의 원리를 따라가면 질병은 자동으로 따라가게 돼 있어요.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 면역을 기르는 게 전인건강이에요. 준조합원들이 출자하고 나서 돈 다 털리고 사기당하고 나니까 사기당한 거에 대한 억울함, 그리고 돈이 다 없어졌으니까 가난, 그러다 보니까 질병에서도 참 병에서 못 빠져나와. 사기당한 거에서는 섭섭함, 그래갖고 가난이 찾아왔지, 몸은 병들었지, 질병이 홍수같이 밀려오고 있어요. 영혼의 병, 정신병, 사상의적 이념병, 식원병, 그 다음에 습관병에 이래가지고 5대 질병이 아주 쓰나미같이 밀려오고 있어요. 이거를 해결하는 사람이 보고 영적 의사라고 하는 말이에요. 뭐 수술하고 약조제 그런 게 아니에요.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삶을 클리닉하는 영적인 의사. 그리고 개성을 앞세워서 개인 이기주의가 막 극도로 가다 보니까 60에도 이혼하고 70에도 이혼하고 80에도 이혼하고 가정이 다 파괴돼 있어. 그래서 가정 파괴 시대를 막는 게 이제 가정 선교사가 필요해요. 가정을 살려낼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영혼 클리닉, 정신 클리닉, 몸 클리닉, 삶을 클리닉한 장소가 가정 힐링센터가 되어줘야 돼요. 그러려면 가정 선교사가 세워져야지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인간 말살 정책을 너무너무 많이 써갖고 이제는 지구가 복지 대상자, 참 장애인들만 가득 찼어요. 복지 대상자들이 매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자를 바꾸는 참 복지 전도운동이 일어나지 않는 한 시대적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자, 고령화되다 보니까 복지 대상자가 노인복지할 사람이 엄청나게 늘어나지요. 선천적으로 다 태어나는 장애인들, 이 사람들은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약물 중독으로 됐다가 수술했다가 수술을 두 번, 세 번 해봐요. 그때부터 인생에 우울증이 오게 돼 있어요. 그때부터 정신 문제가 와. 그러면 정신과 약까지 먹어. 그러면 여기도 다 장애인으로 다 분류가 돼서 이제 보호를 받아요. 이러다 보니까 의사 병원에서 계속 장애인 만들어내는 일만 앞장서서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복지 대상자가 너무너무 많이 늘어나. 학교에도 노동운동을 해갖고 교원 노조 이래갖고 노동운동을 해서 학교가 다 병들어 버렸어. 공무원 노조니까 공무원들도 다 노조가 되어서 다 이래요. 언론 노조니까 이것들이 거짓 선전선동을 다 해갖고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와 질병으로 몰아가는지. 그래서 지구는 완전히 스트레스에 완전히 도가니가 돼버렸어요. 이런 질병 재앙 시간을 막아내는 영적인 의사, 그리고 가정 파괴 시대를 막아가는 가정 선교사, 복지 대상자들과 쓰나미같이 홍수같이 늘어나고 있으니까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자로 바뀌는 참복지 전도운동이 일어나지 않는 한 날이 갈수록 살기가 숨쉬기까지 힘들 정도로 고통과 재앙이 밀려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돈만 있으면 이게 해결되나요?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된다라고 이렇게 배워왔더니 이게 이런 걸 가져왔나요? 세상에는 군주론, 손자병법, 군주론, 수호지, 한비자 사상, 불교 사상, 유교 사상, 도덕경, 참 사회 정의사에 구현한 천주교 사상, 박애 사상, 신비사상, 별의별 게 다 자기 목소리를 이래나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앞으로 어려움이 와요. 이거를 해결하는 길이 뭡니까? 근원적으로 이 모든 걸 최선을 다하고 최고를 향하여 싸워서 이게 된 게 승리를 위해서 가다 보니까 딱 남는 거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질병의 짐을 다 제가 스트레스가 아주 홍수로 인해서 하루하루 살아나기가 힘들 만큼 어려워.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세상은 그렇게 말하지만 구원자가 되는 그리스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래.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이렇게 질병장 막는 영적인 의사가 내가 할게. 가정 파괴시대 가정 선교사가 되도록 할게. 복지대상들이 가득 찰 때 참복지 전도운동을 참복지 전도사가 되게 할게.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하며 또 전도도 하며 귀신 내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다. 불러요. 반드시 원해서 불렀고 함께하기 위해서 불렀고 귀신을 내쫓는 권세를 주기 위해서 불렀다고 말해요. 그러면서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의 사탄 마귀 귀신을 다 이겨버리고 세상을 이기신 주님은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질병장을 구원하는 영적인 의사, 가정 파괴 시대를 막아내고 가정 힐링센터를 세우는 가정 선교사, 부부관계를 회복시키고 정말 내가 영정육사로 면역을 증진시키는 영적인 보금자리, 육적인 보금자리, 가정 힐링센터, 그리고 복지 대상자가 홍수같이 늘어나고 있는 이때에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자로 바꿔놓는 참복지 전도사로 하나님은 이끌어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언약의 역사를 지키는 파수꾼, 언약을 그대로 전달하는 파수꾼, 살리는 파수꾼, 지키는 파수꾼, 영혼의 파수꾼, 이런 언약의 역사를 이루는 파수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정신적, 육체적, 사회적으로 새 힘을 얻고 당당하게 오늘을 살려내고 질병재앙을 막아내고 씻어서 살리고 대한민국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며 전 세계에 임하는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는 제사장 나라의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대사의 언약을 붙들고 승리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